자, 신명기 6장 여기 손을 놓으시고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의 말씀. 271조 구약 271조 6장 4절에서 9절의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들으라 들으라가 쉐마라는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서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는 얘기죠. 신약적 관점에서 얘기하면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입으라. 철저히 말씀에 근거해서 계시 의존적인 신앙관을 확립하라. 말씀의 원리를 쫓아 살아라. 말씀이 이루어지고 말씀을 이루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라. 말씀을 떠나서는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말씀에 입각한 신앙만이 하나님께서 받으심직한 신앙이요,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섬길 수 있는 그런 온전한 신앙으로 성립될 수가 있다. 바로 이런 거 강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50년 동안 므낫세와 아몬이 통치하던 이 50년, 반백년 동안 율법책이 없어짐으로 말미암아서 그 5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다 백성들은 어떤 관점의 신앙관을 정립하고 살아갔겠어요? 요즘 말로 얘기하면 자의적인 숭배 신앙, 자기 소견에 좋을 대로의, 그것이 곧 우상 숭배적인 신앙이죠. 자, 그러니까 그 반백년의 신앙생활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받으실 수가 결코 없는 신앙이죠. 하나님과는 무관했던 신앙생활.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그 모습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었던 사실을 이제 요시야가 율법책을 읽고 깨닫게 됐을 때 바로 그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아, 이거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 앞에 지금 서 있구나. 심판 앞에 서 있구나. 풍전 등화와 같은 그런 형편이구나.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다시 하나님께 맹세하고 회개하고 약조하고 다시 언약을 갱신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런 두려운 심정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자, 다시 돌아가셔서 자, 이 31절의 내용이 바로 이 신명기서 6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내용에 대한 그런 확인이죠. 반복이죠. 재확인이란 말입니다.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자, 그러니까 그러겠느냐 안 그러겠느냐 이제 이렇게 촉구하는 것이죠. 그냥 백성들이 그러겠습니다 하고 답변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게 바로 언약 갱신식이죠. 자, 그래서 32절 보시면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도 다 이에 참가하게 하매 예루살렘 거민이 하나님 곧 그 열조의 하나님의 언약을 쫓으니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끊임없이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신앙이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와 원칙에 기초해야 된다는 것이죠. 너희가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뭐예요? 지식을 쫓은 것이 아니라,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식을 쫓은 것이 아니게 될 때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치 않게 된단 말이죠. 자, 하나님께 복종치 않게 될 때의 그 결과는 뭐예요? 그 결과는 심판받게 되어 있겠어요. 지금 당시에 이스라엘 유다의 형편이 그런 형편에 처해 있다는 것을 요시야가 간파한 거예요. 이제 율법책을 통해서 비로소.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 철저히 뭐예요? 율법책, 또 신약시대의 관점에서 얘기하면 철저히 성경에 근거하고 기초해야 되겠다는 얘기죠. 바로 성경에 근거하고 기초한 신앙의 정체성이 뭐예요? 계시 의존적인 신앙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다, 아무리 봉사했다, 아무리 엄청난 이런 구제를 했다, 사회에 이바지했다, 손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에 입각한 것이 아니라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맥락 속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내 이름과 교회 이름과 알게 모르게 자기 의와 자기 자랑과 교만으로 말미암는 그런 그 열심의 결과였다라고 했을 때 그 모든 것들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나더러 주의 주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내게 이르러서 내가 선지자 노릇했고 귀신 쫓아냈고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라고 이실직고 할 때 주님께서 뭐라고 답변하신다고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니 내게서 떠나가라. 그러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오늘도 그제도 오늘도 내일도 적용되어지는 말씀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얼마나 어떻게 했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의 신앙생활이, 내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에 합해 있느냐, 말씀이 이루어지고 말씀을 이루는 그런 방식으로 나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고 있느냐, 이게 관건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언약식을 체결하고 나서 33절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을 다 제하여 버리고, 다시 한번 아마 이 언약갱신에 입각해서 미처 정리하지 못했던 이런 그 우상에 대한 척결에 이런 그 남아있는 부분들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을 말끔히 정리정돈했다는 것이죠. 이 언약갱신의 연장선상에서 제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운을 남기는 그런 대목이죠. 그렇게 언약갱신을 철저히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했는데 마지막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했다. 자, 그러니까 요시야가 죽은 후에는 어떻게 됐겠냐? 긍정적으로 아니면 부정적인 그런 일들이 일어났겠나? 어떤 상황이겠어요? 부정적인. 그래서 요시야의 아들대에 가서 다시 우상을 숭배합니다. 다시 우상을 숭배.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돼요? 예, 느부갓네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1차, 2차, 3차의 침략 끝에 결국 586년에, BC 586년에 결국 예루살렘이 함락되어지고, 유다가 멸망당하고 많은 포로들이 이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이런 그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이 아들대까지, 우리의 자녀대까지 계승이 되는지, 물론 이 신앙이 계승되는 것은 아닙니다만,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부지런히 자녀들에게 말씀으로 양육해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땅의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또 하나님께서 인자와 긍휼로 함께 하셔서 계속해서 말씀이 이루어지고 말씀을 이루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회개하는 민족은, 회개하는 개인은, 회개하는 교회는 멸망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긍휼을 입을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서 피하게 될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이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계시 의존제로, 이런 신앙관으로 정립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우리 모두가 잘했다고, 말씀의 원리를 쫓아 나를 섬기느라고 이 땅에서 수고했노라고, 그러니 이제 이 하늘의 영광스러운 잔치에 참여하라고, 이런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요시야의 종교개혁과 특별히 율법책의 발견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이 말씀 중심의